트렌드를 주도해온 4개 IT 기업들을 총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최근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까지 포함되면서 GAFAM이라는 용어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과거에 컴퓨터 업계의 패왕이라고 불리었는데요. 스마트폰 시대에 접어들면서 대응이 늦어져서 시대에 뒤처진 기업으로 치부되어 왔었죠. 그러다가 2014년 인도 출신의 사티아 나델리가 CEO로 취임하면서 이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활로를 찾은 MS사가 다시 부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이 GAFAM 기업들의 중국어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은요, 谷歌라고 하고요. 아마존은 亚马逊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페이스북, 脸谱, 그리고 애플은 苹果, 마이크로소프트는요, 微软이라고 합니다. 알상모무 시간이었습니다.